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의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온라인4 스페셜 레전드 리뷰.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의 유니폼 리뷰입니다. 어떤 유니폼이 이쁜지 한번 가려보도록 할게요. 이건 좀 사람에 따라서 케바케긴 한데, 유하, 네. 자, 유니폼 변경은요, 팀 설정에 들어가시면 오른쪽 위에 유니폼 선택이 있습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데, 자, 제 주관적인 어떤 견해와 우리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해서 이쁜 유니폼은 무엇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체로 해놓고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이제 스페셜 유니폼도 나왔긴 했는데, 일단 개인적으로 아스날 유니폼도 이쁜 편인 것 같아요. 네. CSKA 모스크바 유니폼 한국 유니폼이랑 좀 비슷하던데, 그래요. 한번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외를 한번 볼게요. 모스크바니까 러시아겠지? 기타 국가로 봐야 되나? 러시아죠. 예. 러시아가 안 나오네요. 인터내셔널 보자. 여기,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러시아가 없는데? 기타 국가에서, 여기 있다. 이건 것 같아. 아, 이게 한국팀 거랑 비슷하다고요? 이것도 이쁜 편이네요. 괜찮네. 자, 전체로 해놓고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하나하나씩. 아스날 이 유니폼은 빨강과 하양, 예, 레드와 화이트에 좋아합니다. 근데 홈, 예, 이런, 이 뭐야, 어웨이 색상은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좀. 나는 홈이 좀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네. 에스턴 빌라. 에스턴 빌라 하는 사람들 별로 없더라고요. 이 하얀색은 괜찮은 것 같아. 네. 블랙번 로버스도 나쁘진 않고요. 노란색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게 안 이쁜 유니폼을 찾아내기가 더 어려울 거예요. 아마도 이제 사람에 따라서 좋아하는 색깔도 있고 디자인 느낌 뭐 다 다르니까 제 추천입니다. 깔끔한 거를 좋아한다라면, 예. 돌문 홈 유니폼이 가장 아름답다라고 하시네요. 첼시 노란색도 이쁘고, 첼시는 이 파란색이 제일 상징이죠. 어떻게 보면. 네, 첼시도 이쁘고요. 에버턴도 이쁘죠. 네, 이거 검정색 별로예요. 비추. 32 레드 이거 괜찮아요. 네, 이거 이쁘고. 아, 리버풀 좋아하신 분들 이쁜 유니폼 좋으시겠어요? 보라색도 어쩐지 모르겠네. 보라색도 이쁠 것 같아요. 맨시티 이것도 이쁘죠? 요거보다는 이거 하늘색 추천. 네. 맨유도 나쁘지 않죠? 모스크바 유니폼은 피파3 때부터 2002년 한일 월드컵 때 유니폼과 비슷해서 많은 사랑을 받았다. 오케이.
맨유 유니폼도 있고요. 미들즈브러, 한때 이동국 선수가 뛰었었던 미들즈브러. 뉴캐슬, 최근에 기성용 선수가 몸담고 있기 때문에 쓰면 또 그 느낌도 나죠. 네. 이건 별로예요. 이거는 별로, 누가 봐도 별로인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이거는 괜찮아요. 하얀색이랑 모던하면서, 예, 하얀색이랑 검정색. 노팅엄 포레스트. 노팅엄 포레스트 내가 피파 19 <laughs> 게임할 때 이거 맡았던 건데, 이 감독직을 맡았었거든요. 말 더럽게 안 들어요, 쟤들. 퀸즈파크 레인저스, 예전에 이제 박지성 선수가 몸담았었죠. 근데 별로 안 이쁩니다. 이거는 괜찮아요. 이것들은. 네. 이쁜 편이고요. 사우스햄턴 패스. 요거는 괜찮은 것 같다. 예, 노랑에 파랑. 네. 아, 토트넘 나오네요. 토트넘 유니폼 괜찮죠? 이쁘죠? 이쁩니다. 웨스트햄은 약간 뭐 하는 사람을 많이 못 봤어요. 보류. 바이에른민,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팔로우. 아이, 좋아요. Follow thank you. 바이에른 뮌헨은 사람들 많이 하더라고요. 예, 뮌헨은 좀 많이들 하시는 것 같고. 돌몬. 아, 이거구나. 아, 이 홈 유니폼이 가장 아름답죠. 과하지도 덜하지도 않은 미다. 어웨이는 좀 그닥인 것 같아. 근데 이건 이쁘다. 예, 이건 좀 이쁘네요. 팔로우 너무 감사합니다. 보루시아 뮌헨 글라트바흐. 몰라. 몰라가 아니라 하얀색은 이쁜데 검정색은 좀 생각을 해봐야겠다. 예. 프라이부르크. 사람들 잘 안 해요. 네, 사람들이 그래도 좀 하는 유니폼을 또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아, 나밖에 모르는 유니폼 좋아하는 사람이 있겠죠. 한자 로스토크. 이건 깔끔하고 좋겠네. 함부르크 옛날에 손흥민 뛰었던데. 함부르크도 이뻐요. 많이들 해 사람들. 예. 이거 별로예요. 이거 별로인 것 같아요. 네. 제 기준입니다. 네. 토르건 아자리가 뛰고 있는 팀이에요, 형님. 그래? 패스. 쾰른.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내가 옷가게 온 것 같다. 그러면은 브금을 이렇게 틀면 안 되지? 옷을 보는 컨텐츠니까, 예, 브금을. 브금술! 아, 바이엘 레버쿠젠 여기 또 있다. 레버쿠젠도 손흥민이 뛰었었죠? 그냥 그저 그런 것 같아. 예. 내가 옷가게 왔다 치면 안 고를 것 같아요. 패스, 패스. 샬케는 좀 이쁘다. 괜찮다. 괜찮아요. 샬케 이쁘고, 슈투트가르트 나쁘지 않아. 깔끔하다, 이거. 약간 맨투맨으로 나오면 이쁘겠다. 브레멘. 그냥 저냥하고요. 약간 인천 같아요, 아틀란타. 인테르는 이뻐요. 예, 이 정통적인 그런 느낌 있죠. 아이고, 우리 고객님 무슨 스타일 또 찾으세요? 아주 들러볼게요. 예. 흥민이가 레버쿠젠에서 마지막이 좀 안 좋았죠. 아, 그랬나? 아, 맞아. 막 그런 이야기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유벤투스다.
네, 유벤은 홈이 이쁜 것 같아요. 약간 칙칙해가지고 어웨이는. 라치오. AC밀란 이뻐요. AC밀란 홈이 이쁩니다. 나폴리는 홈. 손님, 예, 뭐 보러 왔냐고요? 남이사, 이게 내가 고르겠다는데 당신 뭔데? 예? 내가 본다고요. 몇 번 물어봐 지금. 30번 물어봐 그냥. 어이, 외형은 어디 보세시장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저희 가게 다녀오시고. 아, 그냥 판매하는 게 있나 보는 거예요. 아, 35번째야. 몇 번 물어봐. <laughs> 계속 물어보는 것도 웃기겠다. 손님 뭐 보러 오셨어요? 아, 좀 둘러본다고요. 예. 손님 뭐 보러 오셨어요? 본다고요, 본다고요. 손님 돈은 있으세요? <laughs> 아, 이 사람이. 손님. 로마도 이뻐요. 로마는 홈 이뻐요, 진짜. 파르마도 이뻐, 이거. 손님 돈 없으면 나가세요. 좀만 볼게요. 아이쇼핑 몰라, 아이쇼핑? 어디 보자. 우디네스도 이쁜 편이고요. 오세르 괜찮지. 예, 오세르 나쁘지 않고. 이건 약간 전형적인 등산객, 등산복의 느낌 나는 디자인. 예, 그런 것 같아요. 메뉴 유니폼이 없다. 그렇다면 악나방 갱강 어떠신가요? 이런 것도 있고. 이것도 깔끔하고 이쁘다. 이것도 이쁘고. 올림피크 리옹 나쁘지 않지. 모나코 나쁘지 않아요. 모나코 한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좀. 와씨, 그거 막 만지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손님 지갑 들고 다시 오세요. 지갑 있어요. 지갑 있어요. 야, 이거는 약간 그 군필자, 아니 그 뭐죠? 카모 느낌이 나는 것 같았는데 다시 자세히 보니까 아닌 것 같네요. 낭트 이쁘다. 깔끔하다 이거. 이쁘네. 오, 니스 이거 이쁜데 괜찮네. 아, 파리 생제르맹 여기서 나오네요. 홈이랑 어웨이도 이쁜 느낌. 네, 파리 생제르맹 요런 느낌도 괜찮죠. 예. 스타드렌도 이쁘고. 자, 제 영상을 보시게 될 여러분들 보시고요. 저거다 하신 분들, 네, 꼭 기억해 놨다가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에버턴 아니죠? 에버틴. 아, 셀틱도 괜찮아요. 셀틱도 특유의 또 매력이 있어. 이 매력이. 네덜란드의 FC 위트레흐트 홈 이뻐요. 셀틱 이쁘고요. 내려가면서 볼게요. 오, 이거 이쁘다. 이거 괜찮다. 이거 뭔가 약간 입체적인 느낌도 나면서 이건 약간은 이쁜 편인 것 같아. 레인저스 이거 괜찮은 것 같다. 이거 약간 레인저스 이거 어웨이가 옛날에 런던 올림픽 때 대한민국 유니폼 국대랑 비슷하네요. 버밍엄 시티 나쁘지 않아. 오, 찰턴 애슬레틱. 오, 이쁘다. 이쁜 편이다. 더비 카운티 괜찮네요. 이것도 별로야. 이 디자인 너무 안 이뻐. 레스터 시티 괜찮네. 근데 홈이 이쁜 편. 미로는 홈. 썬덜랜드는 홈이야. 무조건 홈. 네.
조금 이쁘고요. 네. 풀럼, 어휴. 풀럼. 짱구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기돌러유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자, 그리고 또 이쁜 유니폼을 좀 찾아볼까요? 마인츠도 사람들 많이 하더라고요. 네. 콜롬비아 리그 포트리버 인디펜디엔테 메데인. 내려가면서 볼게요. 내려가면서. 운터 하힝! 운터 왔다. 운터 하힝! 죄송합니다. 네. 이런 것도 느낌도 괜찮지. 이런 느낌. 네. 볼프스부르크 이런 것도 괜찮고, 운터 하잉 이런 것도 이쁘고, 볼프스 되게 앞에 가운데 아이언맨 같이, 예, 이쁘죠? 지금이요? 아, 지금 좀만 있다가요. 네, 좀 잠깐 쉬고 계시겠어요? 뚠뚠님 계세요? 늦은 시간까지 계시나 모르겠네. 나 때문에 너무 고생하시는 거 아니야? 브레시아. 네. 깔끔한 애들은 이쁠 수밖에 없어요. 깔끔하네. 페루자. 아, 페루자 이쁘다. 호주의 브리즈만 로어. 솔직히 피오는 게임보다 이런 게 더 재밌어 보이네요. <laughs> 슬픈 사실이다. 예. 유저가 저런 이야기를 하면은 게임이 깔끔하다, 이런 것들. 네. 그냥 그냥 하네요. 네. 아, FC 포르투다. 네. 바르셀로나 나왔다, 여러분들. 바셀은 뭐 이쁘죠. 예. 누가 봐도 이쁘고. 레알 사라고 사. 야야, 이 티셔츠. 아, 레알 사라고 사 좀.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레알 마드리드. 아, 이상해졌어요, 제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홈 이뻐요. 예, 홈 추천. 스포르팅 홈 이쁘고. 바셀. 아, 이쁘죠. 레알은 뭐 둘 다 이뻐. 아약스. 아약스는 홈 추천. 아인트호벤이다. PSV. 이거는 홈이지 무조건. 상징적이잖아. 국가별로 보시는 것이 빨라 보여요. 전체인데 이거는? 아니, 이거 다 전체 쭉 내려가면서 볼게요. 네. 이것도 이쁘네. CD 테네리페. 이것도 괜찮고요. 이것도 깔끔하네. 되게 매장 온 것 같다. 야. 이거 깔끔해요. 네, 깔끔하다. 갈라타사라이다. 아, 이거 드래곤나이트님이 참 좋아하죠? 얘는 홈이 이쁜 것 같아요. 아, 배고파. 그 아저씨 일로 와봐요. 파오케이. 홈이 이쁘고.
셀타비고네요. 나머지 뭐 고만고만하네요. 네. 이쁜 편이야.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아. 너무 좀 칙칙해가지고. 트라브존 스포르 유니폼이 좀 특색이 있다고요? 나오면 말 좀 해주세요. CD 누만시아. 아, 옛날에 내가 이거 했었는데. 와. CD 누만시아 했었거든요, 옛날에. 세비야도 있네요. 비야레알. 아, 지나갔다고요? 어디야, 아까? 아, 이게 특색 있다고요? 그냥 그저 평범한데? 네, 평범한데, 그냥. 아이고. 홀슈타인킬. 아, 이거 최근에 이재성 선수가 여기 이적했죠? 이쪽으로. 또 봅시다. LA 갤럭시 이뻐요. LA 갤럭시 이쁩니다. 추천. 자, FC 바젤도 이뻐요. 홈이 이뻐요. 홈 어웨이 둘 다 이쁘다. 예, 둘 다 이쁜 것 같아요. 대한민국이다. 네, 역시 대한민국은 애국심에 씁니다. 네. K리그 나왔네요. FC 서울도 있고 삼성 블루윙즈 이뻐요. 예, 괜찮습니다. 홈도 이뻐. 깔끔해. 되게 깔끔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국가대표네요. 벨기에도 이쁘죠. 벨기에 유니폼. 실착을 봐야 특색이 있다고요? 다 보기에는 좀 애매하고. 네, 잉글랜드. 잉글랜드 괜찮지. 오스트리아도 이쁘고, 체코, 덴마크, 에릭센 나라죠. 프랑스도 이뻐요. 깔끔해. 되게 깊어. 딥해. 딥하고요. 네. 아, 독일. 독일은 홈이 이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스, 아, 홈 이쁘죠? 네. 폴란드 이쁘고. 포르투갈도, 야, 호날두의 나라 포르투갈 이쁘죠? 아일랜드도 되게 이뻐. 색깔이 되게 이뻐. 예, 러시아 이쁘고, 스페인도 이뻐요. 스위스, 스웨덴, 이게 노란색 되게 이쁜 것 같아. 이쁘고. 우루과이입니다. 우루과이는 항상 이런 색깔이야, 되게. 멕시코, 네. 각 나라의 국기의 색깔을 혹은 그 환경의 색깔을 잘 따는 것 같아. 미국 이렇게 했네, 이번엔. 별론 것 같아요. 네, 별로입니다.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별로.
네. K리그가 나오네요, 이렇게. 전남 드래곤즈도 이쁘네. 브라질 노랑파랑이 제일 축구 잘해 보이더라고요. <laughs> 브라질이란 느낌의 그 주는 것 때문에. 단단단단단. 크리스탈 팰리스다. 아, 지금 크펠도 이뻐요. 이쁜 편인 것 같아요. 여기 이청용 몸 낳고 아야야, 딴 데 갔지? 임대로. 보훔 갔죠, 보훔. 얘도 깔끔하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같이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나 저거 이쁘네? 이거 이쁘다. 보라색. 오, 이거 색 잘 빠졌다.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꼭 제 영상 참고하시고 유튜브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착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스킵을 하는 이유는 고만고만 하는 것 같아요. 네. 뭐 나쁘지도 않고 뭐 그냥 이쁜 것만 제가 좀 추려볼게요. 네, 아까부터 프로닝언이다. 여기서 이제 석현준 선수가 뛰었었죠? 어이, 뭐야 이거. 카모네, 카모. 맞아, 그런 색깔이 주는 그런 의미도 있겠다. 스완지시티다. 약간 바뀌었네. 원래 32 레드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난난난나. 대구 FC예요. K리그죠? 쉐보레 보고 메뉴인 줄 알았네. <laughs> 메뉴는 아니었다고 한다. 나나나나나나. 여러분들은 어떤 유니폼 쓰고 있나요? 뭐 깜짝이야 이거. 한국인 줄 알았어. 코리안 줄 알았네요. 네덜란드다. 지로나도 있고요. 백승호가 여기 있죠? 지로나에. 맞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인천. 유튜브 로그 유니폼이 제일 이뻐요. 상하이다. 깔끔하고 그 이뻤던 것 같아요.
이런 깔끔한 것도 나쁘지 않죠. 네. 아, 이집트 코트디부아르구나. 자, 거의 끝을 향해 갑니다. 제가 이쁘다고 한 것들은 다들 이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칠레 이거 이쁘다, 홈. 요거는 약간 케바케일 수도. 네. 토론토. 브리즈번로 스킵됐냐고? 몰라. 네, 지금 이렇게 쭉 보니까 심플하거나 복잡하거나 아니면 적당하거나 이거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좀 느낌 있네. 알라이드. 전체적으로 보니까는 이 상위권에 있는 뭐 그런 팀들이 아무래도 이쁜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스페셜 유니폼이고요. 네, 제가 이쁘다고 한 것들 외에도 다 이쁘긴 한데 개인차가 조금은 있을 거고, 근데 평균적으로 제가 지목한 유니폼들은 이쁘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제 생각이지만 저는 원래 썼던 거로 대한민국 유니폼을 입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내셔널, 국대, 대한민국 디귿이겠지? 아, 그렇게 안 나왔나? 아, 한국 어딨어? 보유 중? 칠레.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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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홈 어웨이? 아니, 홈을 그렇게 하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네, 이렇게 선택 완료만 갈겨주시면은 여러분들의 유니폼이 변경이 됩니다. 유튜브 로고 유니폼 팀이 베컴이 구단주라고요? 아, 진짜? 뭐 대한민국 국대 유니폼 저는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고. 네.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최고 유니폼은 어떤가요? 댓글 남겨주시면은 문화상품권 판매하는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